우리 목사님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아, 한번 뵙고 싶었어요.
어떻게 잘 계셨어요?
아유, 안
아이고,
<laughs>
뵈도 되는데 뭐.
아이고, 건강하시고.
아유, 뵙고 싶었어요. 잘 계셨어요?
뵙고 싶어서 왔어요.
우리 목사님이 얼굴 보고 싶다고
아이고.
아이고.
맨날 기도해 주니까.
아유, 몸은 건강하세요?
네.
네.
건강하려면
아, 그래요. 한번 기도 한번 해드리고 갈게요.
기도하고 예, 예, 예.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우리 목사님이 얼굴 보고 싶다고.
기도 한번 해드릴게요. 어디 편찮으신 데 있으세요? 어디 몸 건강하세요?
예?
건강하세요, 몸은요?
억지로 버티는 거죠, 뭐.
아, 그래요. 그럼 기도 좀.
나이 80에 뭐
아,
네, 아.
해봐요, 뭐.
담임 목사님, 나이 몇 살, 연세 몇이요?
80 됐죠?
어머, 웬일이야?
80이죠?
어머, 60 몇 분이 안 보여. 어머, 세상에. 야, 그러시구나.
그런가, 이거 뭐, 그냥, 인생 마무리하면서 그냥 기다리고 있는 건데.
우리 담임. 아유, 그러시구나. 아니, 이럴 때부터 이제 시작이에요.
네.
지금 인생은.
인생은 80부터 이렇게.
예, 지금은 옛날하고 틀려졌어요.
예, 그럼.
힘내시라고, 우리 목사님. 예.
마음을 편안하게 가지시고, 지금도 뭐 80세, 90세 건강하신 분들이 되게 많은데.
지금부터 시작이라니까요. 지금 건강하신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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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뭐 골골하신 분도 많은데, 목사님, 우리 저기 선생님은 얼굴이 환하세요. 젊고. 아, 멋있더라고요.
관리를 잘 하시는 분들. 예?
아이고, 참.
주름도 하나도 없으신데 뭐.
어머, 어쩌면.
아들에게 막 마음 다 비우고 사는 거예요. 마음이 다 비우고 살아요.
그러기 쉽지 않은데, 야, 배워야 되겠네, 그런 건.
예, 예, 예.
세상 만사 그냥 다 비우고, 뭐.
어머, 그런 건 저희가 배워야 되겠네. 비우고.
자식이고, 자식이고, 손주고, 뭐고, 다 비우고 그냥
응, 비우고 살아. 아, 좋습니다. 아, 네, 그런 건 참.
인생 마무리 그냥 이제 갈 때 되든 또 기다리는 거지.
네. <laughs> 마무리가 아니라 이제부터 시작이다, 이렇게 생각하셔요.
뭐.
네, 우리 기도 좀 해주실까요, 우리 담임 목사님.
예, 예, 예. 기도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윤 선생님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이제 80에 강건하게 하시고 건강하게 남은 여생 행복하게 살아가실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마음의 근심과 걱정과 염려가 다 사라지게 하시고 우리 주님이 함께 하셔서 날마다 날마다 기쁨으로 감사하며 행복하게 살아가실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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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정말로 이 땅에 남은 여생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새 힘과 능력을 덧입혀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슬하의 자녀들에게도 큰 은혜를 더해 주셔서 예수 믿고 구원받는 반열에 서게 하시고 이 땅에서 훌륭한 인생의 삶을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아멘. 아멘.
이제 우리 귀한 목사님들과 함께 이 가정을 방문했습니다. 이 가정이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는 복된 가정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그냥 이렇게 진짜 행복하게 사시면 예, 얼마나 좋아요.
저기 우리 선생님 내일 시간 있으세요?
예, 예.
내일.
내일 우리 교회 오시면 식사 한번 예, 예,
우리 내일하고 모레 점심 같이 잡술게.
나는 그냥 다 이 종교가 교가 멘트 뭐 맞는다 안 맞는다 이제 그거뿐이지 좋다 나쁘다는 생각 안 하고 살아.
예, 예, 예.
좋습니다. 어쨌든 예.
근데 내 지금 조건이
예.
저기 뭐 족보가 여기 꽉 찼던 건데 이제 정리해내냐고 몇 건만 된다 그러고 족보 있죠.
아, 그러세요.
집안에 장손이요, 종손이요, 종손.
아, 정말.
아이고, 아주 귀하신 분이네.
음,
이게 뭐 고향도 여기 뭐 멀지도 않고 여기 비봉인데 쌍인데 거기가 저기 종중에 가면은 지금 내가 이제 가무직도 맡고 있고 내가 저 한편 저기에는 내가 저기 그것도 운영제 하고 그러다가 거기 그런 거 관리하고 뭐이고 아버님 때부터 그게 내려와 있어갖고 그래서 저기 이 친구한테도 이제 얘기했지만
아, 네. 아이고, 그러세요. 그러시구나. 네. 아, 친구예요. 이야, 멋지다.
예, 했지만 난 조건이 내가 이거를 거기 여섯 쪽으로다가 내가 교회를 이렇게 나가면은 이걸 얘기를 하면은 내가 자식들을 한테 열심히 하고 산 인생이 반대다가 이제 아빠 뭐야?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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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왜 그럼 재산에.